무릎을 꿇.
어, 뭐야, 뭐야.
그래.
<laughs>
더 꿇어. 더. 어, 그렇지.
야, 뭐하냐?
기어라.
<laughs> 죄송합니다.
음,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. 사인을 해주겠다. 이 망냥냥의 사인은 또 다르다.
사나 뭐하냐?
음.
아니, 와꾸님! 아니, 마지막 주자여가지고 제가 마지막 주자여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그냥 그 이벤트성으로 한 거여서 원래 이러지 않았습니다.
이요. 이게
진짜! 아니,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았어요. <laughs> 아니, 저 진짜 아니, 지금까지 잘 어 얘기하고 사인하다가 이제 마지막 주자라고 해가지고 좋습니다. 망냥냥으로 해드리겠습니다 해서 한 겁니다.
저거 이거는 레이드곡 봤을 때 사는이잖아. 뭐해 저게.
아니, 이 마카게님을 이거 제가 꿀린 게 아니라, 아니, 죄송합니다.
이요. 그냥 당당해지세요, 망냥냥씨.
야, 뭐야?
음. 어떻게 해야지?
<laughs> 찬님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?
스스로 이불킥각을 만드는 거 보면 즐기는 걸지도 몰라.
조용히 하세요. 근데 저거를 와꾸형이 보고 있을 줄 몰랐지. 당연히 아무도 없을 줄 알았지. 누가 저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. 와꾸형이 안 보이는데. 이거 아니 그리고 나 중간부터 마이크 끄고 다녀가지고 언제부터 꺼졌는지 모르겠어.